안녕하세요. 배드민턴 재밌고 즐겁게 소통하는 채널 용배TV의 용배입니다. 오늘은 용배TV의 첫 번째 게스트를 모시는 날인데요. 바로 누구냐면은 제가 배드민턴에 입문하면서부터 저를 지도해주신 코치님이십니다. 잠시 후에 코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운동하는 시간 가질 텐데요. 채널 고정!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에서 선수 생활도 하고, 인천에서 지금 동호인 학상클럽하고, 또 청라에 있는 청중클럽, 또 낮에는 선수들, 신흥초등학교 선수들을 지도하는 전준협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배드민턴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계기는 뭐 초등학교 때 선수 선발도 있었고, 또 뭐 예전에는, 요즘에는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뭐 빵하고 우유 준다, 그러면 간식 때문에도 뭐 시작하게 되었죠. 네, 그러니까 초등학교 4학년 올라가면서 같이 이제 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언제까지?
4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아, 고등학교 때까지.
네.
이상도 많이 하시나?
뭐 전국 소년체전 동메달, 그 다음에 고등학교 때 전국대회 3위 2번.
와.
네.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 네.
선수 생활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셨다면?
기억에 남는 일은 없고요. 일단 그 당시 때는 이제 체육관이 너무 이제 학교마다 있는 것도 아니고 부족하기 때문에 이동 거리를 많이 해서 또 체육관에 가서 훈련도 하고, 다시 또 그러니까 거리 시간으로 따지면 뭐 1시간씩 이동을 해서 버스를 타고 또 그 체육관을 찾아서 훈련을 하고 좀 뭐 그랬던 기억도 좀 있고요. 또 나름대로 이제 훈련할 때는 선생님들한테 많이 혼도 났고 많이 맞기도 하고 그 당시 때는 그러면서 이제 훈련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요즘에는 뭐 이렇게 많이 혼나고 하는 방법 <laughs> 그런 게 좀 다른가요?
요즘에는 뭐 다르죠. 예전처럼 뭐 그렇게 뭐 선생님들한테 혼나거나 뭐 몽둥이도 맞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뭐 사랑으로 <laughs> 사랑으로 해서 또 나름대로 아이들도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선수 생활을 거쳐 오셨잖아요.
네.
선수들을 또 지도하고 계시는데 그 배드민턴 선수를 준비하는 부모님들과 유소년 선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부모님들께서도 이제 요즘 부모님들은 그 클럽에서 활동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클럽에서 배드민턴을 좋아해서 활동하면서 자녀도 같이 선수로 이제 입문하는 경우도 많고, 일단 지금 뭐 우리나라 배드민턴이 많이 이제 동호인들도 많이 활성화돼 있고, 그래서 운동 쪽으로나 아니면은 또 미래를 봤을 때도 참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하니까 열심히 꾸준히 아이들한테 뭐 최선을 다하라고 격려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수 생활을 그만두고 코치 생활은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선수 생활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군대를 갔다가 이제 우연찮게 이제 협회 분들을 알게 돼서 2001년도부터 이제 강화에 그 팀 창단하는 강남중학교라고 강화에 있습니다. 근데 거기 이제 선수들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한 17년간, 예, 지도를 하고 있고, 선수 생활을 했던 그 아이들이 지금은 이제 다 뭐 30살 성인이 돼갖고 지금 뭐 같이 이렇게 만나고 있습니다.
와,
네.
코치 생활 되게 오래 하셨네요.
그때부터 이제 동호인 분들도 같이 지도를 하고 선수 지도도 같이 하면서 동호인 분들하고 엘리트 선수를 같이 한 17년 정도 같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 같습니다. 네.
지도하셨던 엘리트 선수들 중에 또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가 있다면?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는 현재까지 현역 생활을 하고 있는 이상호 선수라고 있는데, 지금 현재 수원시청에서 지금 단식 선수로 지금 이제 활발하게 좀 하고 있고요. 중학교 때 가르칠 때는 이제 키도 작고 너무 키가 작아갖고 뭐 그랬었는데, 고등학교 올라가고 또 인하대학교를 졸업하고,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뭐 키도 성장하고 지금까지도 선수 생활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뿌듯하고 좋습니다. 네.
또 유튜브에 되게 유명한 코치님이 한 분 계신데 지금 전준협 코치님 제자라고,
장홍석 코치요?
네, 짱코치라고.
장홍석 코치도 그 이상호 선수하고 같이 같은 시대 때 같이 이제 1년 선후배니까 같이 저한테 많이 혼도 나고, 네, 많이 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네.
채널을 통해서 또 짱코치가 또 볼 수도 있는데 혹시 한번 짱코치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요즘에 장코치 너무, 이 짱코치가 너무 잘 나가갖고, 같이 저하고 지금 청정클럽에서 이제 월수금 화목 같이 저하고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있고, 뭐 제자지만은 항상 연락도 같이 하고, 또 같이 뭐 술도 한잔 하고, 이제 뭐 아무리 제자지만 지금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뭐 편하게 사이좋게 하고 있으니까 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엘리트 출신 말고 또 일반 동호인 코치도 많이 계속 해오고 계시잖아요.
네.
그 동호인 분들 중에서 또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시다면은?
한 십몇 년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거쳐가갖고,
그죠, 그걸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네. 예전에 그 김경화라는 분이 계셨는데 여자분이세요. 그분은 이제 생활체육에서 처음 입문하면서 이제 손목 스냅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단시간 내에 한 3년 만에 인천 A조가 된 것 같아요. 2년 반인가 예, 그래서 단기간에 됐는데 그 당시 때 그분을 보면 너무 열정적으로 해갖고 하나를 지도하면 그 다음날 거울 보고 반복 연습하고 또 다음 걸 지도하면 또 거울을 보고 혼자 일찍 문을 열고 나와서 했던 기억이 나요. 지금은 뭐 방과후 수업도 하시는 것 같고 또 이제 지금 A조로 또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분이 여자분 치고는 굉장히 열정적으로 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 10년 전인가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열정이 중요하다.
열정도 중요하고 반복 연습.
네.
스스로 뭐 코치가 해준 것만 생각하지 말고 스스로도 그거를 반복적으로 열심히 한다면 뭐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요? 네.
코치를 계속 하시다가 이제 한 10년 후면은 코치 생활을 계속 하실 수 있을까요? <laughs>
그거는 이제 예를 들면 뭐 장코치나 짱코치나 이런 이제 20대 코치들은 아직도 뭐 시간도 많고 하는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40이 넘었는데 뭐 제 몸 관리도 중요한 것 같고 일단 몸 관리를 잘 해서 뭐 하는 데까지는 해보려고 하고 또 엘리트 유소년 선수들을 또 지도하기 때문에 나이가 더 10년 후라도 더 지도할 수 있으면 이제 엘리트 선수 육성에 조금 더 신경을 쓰지 않을까, 예, 그렇게 싶네요.
네. 네. 10년 후 자신의 모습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목표.
목표 10년 후면 즐겁게 배드민턴 치고, 예, 또 유소년 아이들 열심히 지도하는 그런 선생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자강조로 나가시는 건가요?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자강조는 이제 20대, 30대 이제 코치들이 열심히 뛰어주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동호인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제 동호인분들도 이제 레슨을 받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열정적으로 좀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저희가 뭐 엘리트 선수처럼 매일 반복적인 훈련을 하지 않는 이상은 꾸준히 뭐 레슨이라든지 단기간 내에 뭐 3개월, 6개월이 아니라 한 2년 정도를 좀 잡고 거기서 본인이 부족한 거를 2년 후에 2년만 열심히, 2, 3년만 열심히 해주면 10년이 편하게 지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연습을 하고 꾸준한 배드민턴 활동을 통해서 본인 실력을 늘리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열정이죠. 열정적으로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동호인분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들어갈 뻔했어.
아이고.
자꾸 그렇게 입고 다닐 거야? 원래 이런 사람 아니잖아.
저거 날로